지금부터 일주일 동안 저는 과자만 먹고 살 겁니다. 과연 모든 식사를 과자로 대체하면 몸이 어떻게 될지. 첫 번째 식사는 포스틱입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인간 사료 과자 1 티어. 이거 한 번 까면 멈출 수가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제가 과자를 되게 좋아해요. 특히 편집할 때도 막 과자 달고 살고. 그래서 일주일 동안 밥을 못 먹는다 그러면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과자를 먹으니까 할만할 수도 있겠다. 벌레랑 게사료 먹는 것보단 나으니까요.
이렇게 유튜브를 보면서 생각 없이 먹다 보니 어느새 절반 가까이 먹어버렸습니다.
포스틱은 중독성이 너무 심해. 오늘 점심은 물 건너온 친구들입니다. 미국에서 온 런처블이라는 과자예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제 런치용으로 나온 과자예요. 점심 식사용으로 과자를 먹는다? 라고 하면은 이해가 안 가거든요. 요즘 미국에서는 식사를 과자로 대체하는 10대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이게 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미국 급식이 좀 부실해서라는 이유도 있고 비싼 물가에 비해 과자가 저렴하기 때문이라는 이유도 있고 마인드 차이가 또 있대요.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쌀이 주식이다 보니까 이제 밥 따로 밀가루로 만든 과자 따로 이렇게 좀 보는데 미국은 밀가루가 주식이다 보니까 빵 먹나 밀가루로 만든 과자 먹나 똑같은 식사 아니냐. 근데 뭐 아무튼 각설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페퍼로니 피자 맛 과자고요. 햄 치즈 크래커랑 오레오가 들어있는 과자입니다. 구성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크래커에 햄 올리고 치즈 올리고 크래커 올리고 샌드식으로 만들어서 먹는 거네. 그냥 물 없으면 못 먹겠다. 이 크래커가 엄청 뻑뻑해요. 그냥 밀가루 덩어리 씹는 기분? 아, 후식으로 나온 오레오까지 한번 먹어볼게요. 와, 더럽게 눅눅해요. 습기를 가득 머금고 있네. 전반적으로 점심으로 먹으라고 나온 거에 비해서는 퀄리티가 너무 안 좋습니다. 다 싸구려 뷔페에서 팔 것 같은 맛이에요.
이어서 페퍼로니 피자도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와, 이건 더 최악이더라고요.
야, 이걸 어디 돈 받고 파냐? 되게 맛없어요. 엄청 퍽퍽하고 그냥 맛이 다 인위적이에요.
그래도 포장지를 뜯었으니 버릴 순 없어서 억지로 한 봉지를 비웠습니다.
이거 지금 얘네들이 다 물 건너와가지고 이거 하나당 8,000원씩이거든요. 제가 지금 16,000원어치를 먹은 건데 올해 쓴 돈 중에 가장 헛돈 쓴 것 같아요. 먹는데 불쾌해요. 저는 그 정도입니다.
이렇게 식사를 마쳤는데 조금 짜게 먹었던 탓인지 바로 단 게 땡기더라고요.
역시 단짠단짠은 과학이에요.
근데 이번엔 단 걸 많이 먹으니까 입이 금방 텁텁해져서 아예 양치를 해줬습니다.
제가 이번 주는 설탕 같은 걸 많이 먹다 보니까 빡세게 치아 관리를 해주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양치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 리스테린으로 가글도 꼭 해줄 예정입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그냥 리스테린이 아니라 리스테린 토탈케어 마일드라는 제품이에요. 이 기존 리스테린이랑 다르게 이름부터 마일드가 들어가서 그런지 엄청나게 순해요. 그냥 향기 나는 물을 머금은 느낌? 그래서 한번 써보자면 진짜 자극이 없는데 딱 끝내고 나면은 이게 향기부터 해가지고 뭔가 그 입안 전체를 헹군 느낌이 있어요. 이게 실제로 프라그나 치은염, 입냄새를 유발하는 유해균 99.9%를 억제한다고 하니까 실제로 입안 전체를 헹군 게 맞긴 하죠. 이게 양치 후에 가글을 써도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치아에 문제 생기는 원인이 대부분 프라그라는 세균인데 이게 보통 칫솔질로는 완전히 제거가 안 돼요. 이 남아있는 프라그 때문에 충치나 치석이 생기는 건데 리스테린은 치실 대비 5배나 강력한 프라그 억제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치아에 안 좋은 것만 골라서 하는 이번 주 같은 경우는 필수로 이용할 예정입니다.
이후로 저녁에는 운동을 해주고 단백질 섭취를 위해 단백질 과자들을 구매해봤어요.
단백질 칩, 단백질 쿠키, 그리고 단백질 바까지. 칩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쌀로 만든 나초칩처럼 생겼네요.
솔직히 별 기대 안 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그대로 한 봉지를 비웠습니다.
아, 지금 너무 배고파서 쉬지 않고 계속 먹었는데 엄청 맛있어요. 콘칩 맛인데 콘칩보다 식감이 좀 더 좋은, 심지어 단백질도 7g이나 들어있어. 버터 코코넛 쿠키 한번 먹어볼게요. 계란 쿠키처럼 귀엽게 생겼어요. 맛있다. 달달한 쿠키 맛이에요. 순식간에 과자 두 개를 해치웠는데 이거 두 개 먹어도 단백질을 16g밖에 못 먹네. 역시 과자로 단백질 채우기는 단백질 바만 한 게 없어.
그래서 둘째 날 아침엔 단백질 바 하나 먹어주며 육식맨님을 만나러 왔는데 해외를 갔다 오시면서 과자를 몇 개 사오셨더라고요.
여기 중국 하이디라오에서 <laughs> 파는 기본 과자. 제가 이건 영국 특집 가서 사온 건데 요거는 또 맛있어서 또 우리 직원분들이 바로 손을 댄.
아,
중국 갔다 와서 직원들 먹어보라고 사왔는데 직원들이 터치도 하지 않은.
네. 네. 짬처리는 아니잖아요, 이게. 네, 절대 아니니까.
아니.
이후에는 육식맨님과 대화를 하고 저녁 일정을 소화한 후에 집에 돌아와서야 제대로 된 첫 끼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 너무 배고파요. 이거는 이제 아까 육식맨님한테 받은 거 라면 같은 게 땡겨가지고 쫄병 스낵을 대신해 샀습니다. 그리고 단백질 과자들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날은 진짜 너무 배고파서 순식간에 과자 4봉지 반을 비웠어요.
이렇게 다 해가지고 제가 1700칼로리 먹었어요. 이번 주에 살 엄청 찌겠다.
이렇게 과자를 폭식한 후에 리스테린을 해주고 자기 전에 쓰레기를 버리려고 나갔는데 집 문 앞에 누군가 과자를 선물로 두고 갔습니다. 제 집 주소는 저밖에 모르는데 말이죠.
미치겠다. 과자 두 봉지가 문 앞에 있는데 유튜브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익명의 구독자가. 포스틱 좋아하신다면서요. 고재영 70만 축. 고래밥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내용이 써있고요. 아마 어제 70만 라이브 보고 제가 7일 동안 과자만 먹고 살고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선물 주신 것 같은데 제 집 주소를 또 어떻게 아신 건지 좀 소름 돋기도 하고, 이런 상황이 제가 살면서 처음이다 보니까 온몸에 소름이 싹 돋아가지고 패닉이었어요 아까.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집 주소가 뭔가 좀 털린 거니까. 이거 보내주신 분이 만약에 이거 보고 계시다면 이런 건 앞으로 저한테 직접 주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놀란 마음을 진정하기 위해 셋째 날은 아침부터 초코과자탕을 만들어봤어요.
초코송이, 칸초, 촉촉한 초코칩, 빅파이, 초코파이 다 쓱까줍니다. 비주얼이 좀 별로긴 하네 확실히. 아, 확실히 맛있다. 혈당 폭발하는 맛.
확실히 맛은 있어서 순식간에 한 그릇을 비웠는데 다 먹고 나니까 속이 너무 느글거리더라고요.
너무 느끼하다. 혈당이 막 엄청 빠르게 오르는 게 느껴져요. 당이 부족하다, 저혈당이다 싶으시면은 이 과자탕 추천드립니다.
이날 오후엔 서울에서 촬영을 했는데 다 끝나니 어느새 저녁이 되어서 아는 형인 종선이 형을 만났습니다.
핫도밥 없어요? 밥을 두 끼밖에 못 사주겠네. 고래밥이랑 인디언밥.
이거 형이 사는 거예요?
어, 밥 사줘야지.
<laughs> 아, 네.
든든하게 밥 먹자. 밥.
감사합니다. 네.
유튜브 고재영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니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이렇게 종선이 형이 사준 밥으로 한 끼를 해결하고 집에 돌아와서는 프링글스로 식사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는 운동을 갔는데 이상하게 평소보다 훨씬 힘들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평소였으면 쉽게 들 무게인데도 못 들겠더라고요. 과자만 먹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좀 따뜻한 식사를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다음날은 직접 과자를 만드시는 이상한 과자 가게에 이사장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거의 편의점이네요.
다른 분들 다 드리고 남은 게 지금 이만큼인 거예요. 이거 한 10배는 더 많았거든요. 다 가져가셔도 돼요.
아, 근데 또 배치를 또 되게 예쁘게 해놓으셨네.
광고해야 돼가지고. <laughs> 재영이 이거 드셔보실래요? <laughs> 먹는 돌.
뭐예요? 아, 이거 이번에 올리셨잖아요.
<laughs> 이거 아프리카 먹는 돌.
근데 이거 진짜 간식이에요?
그러니까 임산부분들이 철분제 대신 이거 드신대요.
네. 잠비아에서 파는 식용 돌이라고 합니다.
저도 하나 먹어볼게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요, 안 괜찮아요. 재영이만 드세요. <laughs>
<laughs>
저렇게 많이 깨물었다고?
와, 물 없으면 못 먹겠네요.
아니, 그렇게 많이 깨물었는데 괜찮아요? 좀 무리하신 것 같은데?
막 엄청 입에 습기를 다 빨아들인다. 무라는 맛이 있으면 진짜 그 맛일 것 같아요. 없을 무. 원래 먹으면 한 막 이렇게 찔끔 먹어야 돼요?
전 안 먹어요.
아, <laughs> 입에 근데 계속 남네요.
뭐 마실 거 마셔서 넘기세요.
입에 남은 돌가루들은 리스테린으로 가글해서 없애주고 이후에는 이사장님의 집을 털며 평소에 구하기 힘든 과자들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과자 선물이 끝이 아니라
과자로 요리해드릴게요.
네.
과자로 요리까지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아주 자신 있는 메뉴입니다. 왜냐면 조회수가 되게 잘 떴거든요. <laughs> 조회수는 곧 나의 자신감이야.
<laughs> 그쵸, 그쵸.
예. 야채 약간 올라간 토핑 드실 수 있어요?
아, 그 정도는 그럼 시적 허용으로.
이게 워킹 타코래요. 걸어다니면서 먹을 수 있는 타코.
워킹 타코 레시피는 나초칩 위에 토마토와 양파, 할라피뇨 등을 썰어서 올려주고 그 위에 핫소스와 플레인 요거트, 치즈가루를 뿌리면 완성됩니다.
끝!
따라라라라.
그 나이 든 사람만 한대요, 그거.
따라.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자동이야, 자동.
뭔가 조금 새로우면은 이게 안 나오고 못 배겨요.
그래서
워킹 나초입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괜찮아요?
진짜 멕시코 음식 요리 뺨치는데요?
네, 그죠? 맞아요.
성수동 가면은 아, 네.
네.
<laughs> 이겁니다.
괜찮아?
드셔보세요. 아, 저도 리액션 저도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아, 제가 아직 부족합니다.
누가 만들면 너무 맛있잖아.
아, 근데 진짜 이거 성수동 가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15,000원에 팔 것 같아요.
15,000원?
네.
15,000원밖에 못 받아요.
<laughs> 아, 진짜 맛있어요.
드시고 계시는 동안 제가 음식을 하나 더 만들어 드릴게요.
네. 응?
자가리코 범버 감자 과자예요. 여기다가 뜨거운 물을 부어주겠습니다.
네.
헉, 너무 많이 부었다. 잠깐만. 따라주겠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 죄송해요. 장난치려고 한 건 아닌데 긴장해서 그래요, 제가. 여기다가 잠깐만, 나 기억이 잘 안 나. 드시고 계세요. 제가 해치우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대충 부셨거든요.
네.
스트링 치즈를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끝! 이렇게 젓다 보면 찰기가 이렇게 생기거든요.
우와, 떡 같아요.
이런 말 실례지만 제가 먼저 한 입 먹어봐도 될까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럼요, 그럴까요?
<laughs>
괜찮아요.
아, 딱이에요?
괜찮아요.
딱이에요? 근데 감자 과자가 아예 그냥 미국 급식에 나오는 mashed potato처럼 돼가지고.
맞아요. 진짜 맛있는 mashed potato 맛.
네, 완전.
이렇게 완성된 워킹 타코와 자가리코 범벅을 함께 먹었는데 오랜만에 음식다운 음식을 먹어서 그런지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식사를 제대로 해서 그런지 어제와 다르게 운동할 때 확실히 힘이 넘치더라고요.
데드 130 어제는 한 세트 하니까 죽을 것 같았는데 오늘은 한 4세트까지 들어도 쌩쌩해요. 오늘 좀 잘 먹었다고 컨디션이 바로 돌아왔어요. 제가 준비한 거는 팝타르트라는 과자입니다. 미국의 10대들이 아침에 많이 먹는 과자래요. 가장 무난해 보이는 이 딸기맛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약간 그 미국 특유의 더 단맛이 나거든요? 그 맛이 조금 나긴 하는데 그래도 맛있어요. 이게 보니까 구워서 먹어도 괜찮대요. 초코맛 하나랑 딸기맛 하나를 구워서 먹어볼게요. 아, 구우니까 진짜 맛있는데요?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다. 미국인들이 좋아하는 단맛이에요. 진한 단맛 있죠? 이 혈당 스파이크 오지게 올 것 같은 맛이에요.
그래서 점심과 저녁엔 슴슴한 두부과자로 배를 채워주고 있었는데 밤늦게 갑자기 봉근이가 집에 놀러왔어요.
오늘 저희 집에 왜 오셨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내 쫓겨가지고 집에서.
아.
그래서 이렇게 갈 곳 없는 봉근이를 위해 특별히 야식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과자로 좀 요리를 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하나는 전 부치듯이 얇게 해서 이제 하고, 하나는 약간 볶음면 형식으로.
그래서 뿌셔뿌셔 하나는 면을 삶고 스프와 기름을 섞은 다음 얇게 조사서 전부치듯 붙여줬고,
나이스!
야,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아.
남은 하나는 볶음면을 만들듯이 삶은 면을 팬 위에서 볶아줬어요.
만테카레라고 하죠, 이런 거?
저게 또 돌아야 돼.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떡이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저의 첫 과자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지지고 볶고 부수고입니다. 지복부 준비했습니다. 맥주에다 드시죠. 자, 일단 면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있을 법한 라면인데 좀 불었어.
아니, 의외로 라면의 식감이 있어.
저는 이 바닥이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밑에 맛있다.
이건 맛있다.
아, 근데 스프가 약하구나, 엄청.
맞아, 지금 그냥 면 자체 맛이 나.
스프 맛 거의 안 난다.
근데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팔아도 나는 먹을 것 같은데? 과자로 나오면? 약간 붕어빵 좀 끄트머리 바삭한 맛이잖아. 딱 그 맛이다.
약간 그런 맛이네.
솔직히 기대 아무것도 안 했거든?
기대치를 극한까지 떨어뜨린 다음에 그 다음에 먹어야 맛있어.
그러니까 생긴 것도 보면 이게 밀웜인지 이게
<laughs>
이렇게 봉근이와 대화하면서 먹다 보니 순식간에 한 그릇을 비웠어요.
한 줄 평 한번 해주시죠.
별점은 4.5?
<laughs> 그렇게 높다고?
기대치가 낮아서 기대치를 상회하는 맛있는 붕어빵 꼬다리의 연속.
나도 딱 그런 것 같아. 요리 성공했습니다. 과자는 많거든?
이렇게 넘치는 과자 안주에 맥주 한잔 하다 보니 어느새 여섯째 날 아침이 됐는데,
어제까지만 해도 다른 음식 생각나는 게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뿌셔뿌셔를 애매하게 부침개처럼 한번 만들어 먹으니까 뭔가 그 따뜻한 음식에 대한 욕구가 갑자기 오늘부터 엄청 생겨요. 뜨끈뜨끈한 국밥이나 육개장 같은 게 엄청 땡기네 지금.
그래서 식욕 억제를 위해 리스테린 토탈케어 마일드로 가글을 했는데 와, 이거 효과 좋더라고요.
이게 공식 기준은 아닌데 리스테린이 식욕 억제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입안이 시원해져가지고 뭐 먹고 싶다는 생각이 잘 안 들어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후엔 지금까지 사놨던 과자들을 처리해주며 집에서 남은 이틀을 보냈습니다. 확실히 막바지엔 과자가 너무 물려서 먹기 힘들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7일 동안 과자만 먹고 살기를 마쳤습니다. 물리는 건 당연히 있는데 채식, 생식, 게사료, 벌레 이런 것들에 비해선 거의 진수성찬급이라 미각적으로 크게 힘든 건 없었어요. 근데 사실 저는 제일 걱정됐던 게 건강이었거든요. 아무래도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뭔가 이 과자로 식사를 하는 게 굉장히 죄악을 저지르는 기분? 그런 게 좀 있었는데 예상과 다르게 진짜 아무런 문제 없었습니다. 피부에 뭐가 나지도 않았고 소화가 안 되지도 않았고 방귀 냄새가 독해지거나 이런 것도 없었어요. 그냥 신체적으로 이상이 생겼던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특히 저는 최근에 치아 문제가 좀 있었어서 이 치아 걱정이 좀 컸는데 확실히 이 리스테린 토탈케어 마일드가 도움이 좀 되지 않았나. 이게 양치 후에 꾸준히 활용했더니 치아 문제도 전혀 없고 오히려 이전보다 이가 더 깔끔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게 진짜 순해요. 사실 리스테린 처음 써보시는 분들은 그 특유의 맛 때문에 깜짝 놀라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걸로 입문을 하시면 아주 스무스하게 가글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평소에 치아 걱정이 많다거나 외부에서 식사하고 사람 만나는 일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양치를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때 가글을 해주는 게 좋은데 현재 네이버 공식몰에서 프로모션 중이니까 이번 기회에 리스테린 토탈케어 마일드 구매해서 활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인바디랑 피검사를 한번 해봤는데요. 인바디 같은 경우는 체중이 1.1kg 상승, 골격근량이 0.5kg 상승, 체지방이 0.1% 상승했습니다. 굉장히 반전인데요? 저는 체중이랑 체지방이 엄청 늘 줄 알았는데 골격근량이 꽤 늘었어요. 단백질 바의 효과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검사도 해봤는데 중성지방 딱 하나만 빼고 모두 정상이에요. 이 중성지방 수치가 150 미만이 나오면 정상인데 저는 딱 151이 나왔거든요. 이게 전형적으로 최근에 기름진 식사를 많이 하면 이런 수치가 나온다고 하는데 사실 일주일 동안 과자 먹은 것 치고는 그렇게 많이 늘지도 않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모든 결과가 정상에 가깝게 나왔는데 어쩌면 과자라는 식품이 너무 죄악시된 건 아닌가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의 결론! 과자만 일주일 동안 먹고 살면 몸에 크게 나쁜 건 없다.